블플님이 리퀘스트 준 게 있어요. 이상형 월드컵을 해달라. 근데 그냥 하지 마라. 블플님이 뭘 줬냐면 미리 준비해놨는데 채소 이상형 월드컵을 해달라. 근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제 메시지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채소 이상형 월드컵. 요구사항. 단순히 좋아하는 채소가 아니라 다음과 같은 입장으로 해줬으면 함. 이 채소를 서브컬처 세계의 캐릭터로 대입했을 때 가장 매력적일 것 같은 채소는? 채소 모에화를 해달라는 건가? 그러니까 무슨 채소가 좋아가 아니라 무슨 채소랑 사귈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채소 이상형 월드컵. 너 무슨 채소랑 사귈래? 이런 거를. 그래서 서브컬처 세계의 캐릭터로 대입했을 때, 아, 사귈래는 또 아니네. 서브컬처의 캐릭터는 또 다르니까 사귈래는 아니고, 만약에 채소가 캐릭터라면 가장 매력적일 것 같은 채소를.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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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플님이 좀 그래요. 코로나도 모에화해서 채소 모에화라 해서 없을 리는 없겠지만 다른 의미로 진심 띠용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모에화가 된 이상형 월드컵이 아니기 때문에 채소를 보고 우리가 모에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복잡하죠. 하지만 알겠다고 했습니다. 알았다눈? 이렇게 대답했어. 알겠다눈? 알겠는데 쭈! 하고 대답했습니다. 블플님이 한 단계 위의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 단계 아래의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채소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 텐데요. 이게 뭐가 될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도대체 어떻게 그런 발상을? 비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채소는 형님 오야 한 수박이죠. 한번 해볼게요. 어떤 그림을 바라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채소 이상형 월드컵. 아니 그냥 1등하는 채소 사오겠다 하실 줄 알았는데 당황. 그러게요. 방토가 1등하면 방토 사오는 건가? 가겠습니다. 32강부터 64강 하고 싶기는 한데 너무 많을 것 같아서 32강으로 일단 해볼게요. <laughs> 더덕 대 단호박. 이게 그냥 채소라면 나는 아마 더덕을 당장 탈락시켰을 거야. 하지만 우린 조건이 있어. 이게 서브컬처 속 캐릭터라면, 좋은 생각입니다. 메모. 서브컬처 속 캐릭터라는 걸 우리는 명심을 해야 됩니다. 이건 그냥이 아니에요. 좋아, 더덕. 더덕. 과연 어떤 캐릭터일 것인가? 일단 더덕이라는 채소의 특성상 이 친구는 이제 세계관 자체는 뭐 조선이나 대체 역사물에 나오는 친구. 그리고 좀 순박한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순박. <laughs> 흐흥! 넣어주려고 먹이려고 한 건 아니. 아, 츤데레일 것이다. 좋아요. 츤데레일 것이다. 수염이 있을지도 모른다. 이거 화살표 어디 있어? 순박할 것 같고. 미남, 미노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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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미중년? 일 것 같다. 수염 꽁지머리? 수염 꽁지머리? 약사! 약사일 수도 있다. 아, 허준처럼 약사일 수도 있다. 약사. 의사, 한의사, 한의사겠지? 만약에 조선이라면? 서양 의사는 아닐 거야. 포니테일일 것 같아요. 머리 묶은 모양이 더덕. 아, 다들 뭔가 꽁지가 있을 것 같다는 상상을 해주시네요. 꽁지머리 아니면 포니테일. 포니테일도 좋네요. 어느새 진심이 된 우리들. 그러니까 엄청 엄청 비난했는데 막상 시작하니까는 과몰입 장난 아니야. 몰입 개빠름. 덩기덕 쿵더덕 자진모리 장단을 잘할 것 같습니다. 자진모리 장단을 잘할 것 같다. 뭐 이 정도로 하고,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카이바 안녕? 간단하게 자세히 그릴 순 없어. 만약에 이 친구를 간단하게 그린다. 이 친구를 간단하게 그린다면? 미노년이요. <laughs> 꽁지머리 안경? 엄청난데. 이 사람들 진심인데. 마우스라는 점. 아이씨. 여성향은 뾰족, 뾰족인데 뾰족. 꽁지머리? 그러면은 이거를 점매야 되잖아. 조선이니까. 꽁지머리인데, 아, 메모장이 잘리나요? 제가 저를 치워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요런 지적 좋아요. 꽁지머리인데 이게 그게 중요해. 올백이냐? 올백이냐? 삿갓 대신에 서양 모자 쓰고 선글라스 쓰는 신세대적인 면모도 있는 거임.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점점 약간 뭔가 사이버펑크적인데, 하여튼 그러면 머리는 그럼 일단 점 맬게요. 꽁지만 내려? 포니테일 하지 말고? 꽁지야 포니테일이야.
일 너무 열심히 해서 머리카락 좀 내려왔음. 꽁지머리인데 츤데레라고 했으니까 약간 미간 좁히고 있음. 흥. 짤수염이 진리죠. 근데 선글라스 쓴다고? 남자는 해병대 컷이지. 안경? 안경인가 선글라스인가? 선글라스 쓰면 눈이 안 보이니까 일단 안경으로 해볼게요. 꽁지머리, 수염, 민호년, 약사, 한의사, 츤데레, 자진모리 장단. <laughs> 잠깐만. 일단 옷을 입힐게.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인 거야? 흥. 하지만 츤데레. 흐. 흥. 딱히 널 주려고 달인 약은 아니다 하고 탕약 들고 옴. 탕약을 들고 왔어요. 이렇게. 감기 걸린 주인공을 위해서. 이런 느낌인 거지? 연한 갈발이면 좋겠다고요? 접수. 갈발이다. 흑발이 아니다. 뭐 이런 느낌인 거야? 예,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 그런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 이게 바로 더덕. 더덕 녀석. 이게 더덕. 이래가지고 언제 끝나요? 이제 하나 있 <laughs> 이러고 이제 11시까지 하는 거야, 하나 가지고. 얘 더덕이야. <laughs> 아, 잠깐만. 아, 이 창이 너무 많네. 얘가 더덕. <laughs> 1번 선수 더덕이. 얘가 더덕이에요. 괜찮은데? 귀여운 것 같은데? 아, 귀여운 것 같아. <laughs> 나중에 먹을 거 챙기러 갔다가 옛날 모습 사진 발견했는데 존잘이고 보는 사이에 이런 건 언제 찾았대 하면서 뺏어가 버리는 상상해버린. <laughs> 아니 벌써 스토리 짜지 말라고. 이거 채소 이상형 월드컵 츤데레인데 평소엔 낮은 텐션일 것 같은. 그치? 츤데레의 핵심은 파트너한테만 그렇다는 거지. 좋아요. 이제 단호박. 단호박 받겠습니다. 단호박. 단호박. 아, 더덕 지우지 말았어야 되나? 지우지 말고 밑에다 쓸게요. 단호박. 단호박 받습니다. 단호박은 녹발, 곱슬머리, 황한 얘기 있었고요.
황발의 노간, 거꾸로도 있네. 황발의 노간도 있네. 어쨌든 이제 저 색깔을 살려달라는 거죠. 황발의 노간, 녹발의 황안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또 뭐 있었는데? 아까 뭔가 단호박 얘기해 주셨던 분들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인상, 동글동글한 인상. 아, 그치. 아무래도 단호박이 좀 매끈하고 동글한 느낌이 있으니까. 미소녀? 미소녀다, 미소녀. 바가지 머리, 바가지 머리. 아, 뭔가 이제 호박바지 입을 것 같은 느낌인 거구나. 호박바지 같은. 삼자입. 삼자입 귀엽네, 삼자입. 스웨터 입고 있을 것 같다, 스웨터. 되게 귀여운데? 괜찮은데? 스웨터를 입고 있을 것 같다. 철벽 개쩐다. 철벽 개쩔. 호박바지. 호박바지 괜찮나요? 호박바지 입힐까요? 호박바지. 하체까지 그릴진 모르겠어. 그 정도까지 그릴진 모르겠지만. 팩폭을 잘한다. 눈은 실눈이고 느리게 말하지만 똑똑하고. <laughs> 당신들 왜 진심인 건데? 당신들 왜 이렇게까지 진심인 건데? 공략하는 <laughs> 내가 돼. 방금 아까 블플님이 이 아이디어 냈다고 했을 때 되게 비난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시작하니까 왜 이렇게까지 진심인 건데 너무 웃겨. 귀여워! 우리 시청자 귀여워. 좋아. 이미 설정 과외니까 시작할게요. <laughs> 이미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처음에는 단단한 철벽 같지만 친해지면 달달해질 것 같아. 아, 좋아. 그려보자고요. 아, 그려보자고요. 저장. 아, 채소 월드컵. 1번 더덕이. 좋아. 녹발의 황안으로 갈 건가 황발의 노간으로 갈 건가인데요. 뭔가 바가지 머리면은 녹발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황발로 갈게요. 충청도 느낌. 오케이, 알았어. 아, 나 미소녀는 못 그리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미소녀엔 좀 약한데. 아이씨. 일단 턱부터가 미소녀를 못 가겠어요. 약간 소년만 그려봤더니. 황안. 거기를 바가지 머리랬지? 아, 이건 너무 노란색인가? 아, 근데 단호박색이 약간 이런 색 아닌가? 펌펌펌펌 이런 느낌인가? 펌펌 펌펌펌. 왠지 이렇게 있으면 이거 좀 그려주고 싶지 않아요? 꼬다리?
이런 느낌? 실눈이라고 했나? 아니, 그리 급하면 내일 오지 그랬슈. 이렇게 하고 뭔가 약간 츤데레 느낌이하고 왠지 눈썹 짧을 것 같아. 눈썹 약간 짧은 눈, 시바 눈썹 알죠? 시바 눈썹. 시바 눈썹이고 뭔가 약간 꼬라보는 눈. 그치만 초록색. 초록색 눈. 초록 연두. 그리고 삼자입이라고 했지? 여자애 같지 않은데? <laughs> 여자애 같지 않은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리고 또 뭐 있지? 바가지 머리, 동글동글한 인상이고 삼자입이고 스웨터. 스웨터는 무슨 색 입히지? 초록색이 좀 약하니까 스웨터를 초록색으로 입힐까? 스웨터가 초록색. 아, 또 이렇게 초록색 옷 입으면 또 가운데 새싹 그려주고 싶잖아. 이런 느낌인가? 이런 느낌인가요, 여러분? 예, 미안하다. 이거 너무 대충 그렸다. 이쪽 손 다시 그려줄게. 언니가 좀 대충 가려고 했어. 그래서 손은 제대로 그려드려야지. 아이, 이거였나? 뭐였지? 브러쉬였구나. 뭔가 메가데레 느낌은 사라졌지만 대사가 필요해. 대사. 메가데레. 메가데레 대사가 필요해요. 메가데레 대사. 대사 주세요. 흐흥. 딱히 널 주려고 다려온 게 아닌 거든 하는 대사처럼 대사가 필요해. 이 녀석이 메가데레라는 걸 어필을 해야 됩니다. 이 친구는 단호박이에요. 감기 걸렸어? 내가 죽 먹여줄게. 단호박죽. 그걸로 할까요?
감기 걸렸어? 얀데레? 햇살 캐인 척하는 얀데레구나. 아까 그 녀석 여자친구야? 나 말고 만나지 말아줘. 감기 걸렸어? 두 개 다 쓸게요. 감기 걸렸어? 내가 죽 먹여줄게. 단호박죽. 아까 걔 누구야? 아까 걔 누구야에서 끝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까 걔 누구야? 마치 칼 같은 이모티콘. 이런 느낌인가? 이런 느낌인가? 좀 있으면 아마 단호박죽 먹이고 나서 죽이러 가겠죠? 뭐 그런 느낌인 거지 지금? 그런 느낌인 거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laughs> 그래서 단호박과 더덕이 드디어 완성됐는데 이거 오늘 끝날까? 더덕이와 호박이의 대결. 아, 충청도 느낌으로 했어야 되는 거구나. 어디 아픈겨? <laughs> 그러면 얀데레 느낌 안 나지 않아? <laughs> 단호박인가요? 이거 풀 영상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아마 지금 녹화 중일 거기 때문에 올라가긴 할걸요? <laughs> 편집해서 올릴 수도. 아니, <laughs> 둘 다 귀엽긴 한데 당신들이 이렇게까지 진심이라는데 놀라버렸어. 가슈? 안 갔으면 이거 드슈. 아, 고민되네. 이게 애정을 담아서 만들다 보니까 원래 내 취향과는 별개로 이 녀석들이 둘 다 좋아져 버렸어. 이거 그거죠. 병문안 갔는데 누구 배웅해주는 히로인 모습 멀리서 보고 싸늘하게 보다가 히로인 만나면 다시 평소처럼 햇살개처럼 아까 걔 누구야? 할 것 같은 서사 짜버림. <laughs> 스토리 만들지 말라고. <laughs> 이거 잊어버렸죠 여러분. 이거 채소 이상의 월드컵 이거. 이게 원본이고 이게 원본이고. <laughs> 이거는 왜 진심인 건데. 이게 더덕이 호박이 왜 진심인 건데. <laughs> 그만둬라고.
아, 일단 제 취향은 외모는 더덕이가 취향인데 성격은 츤데레보단 얀데레가 좋거든. 그래서 고민이 좀 된다. 외모는 확실히 미중년을 제가 좋아하기는 하는데 호박이 성격을 제가 싫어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 고민되네. 근데 더덕이가 만약에 평소에 약간 표정 싹 해가지고 하면은 또 그건 또 내 취향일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얀데레 미소녀 피할 수 없지 않나? 형님, 결혼은 성격 보고 가는 겁니다. 더덕 호박인가요? 호박 더덕인가요? 아, 저는 그거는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열려. <laughs> 채소 역할을 시뮬레이터. 나는 이런 거에 진심인 그대들이 좋아. 아니, 둘이 아니야. 둘이 아니고 둘 중 하나가 나랑이지. 드림이에요. 이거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드림이 <laughs> 얘네 둘이 아니고 드림. 나 내 이상형 월드컵이야. 내 이상형. 쟤네 둘이 아니야. 이거 장기 프로젝트임? <laughs> 여러분이 좋아하면 장기 프로젝트로 가지. 나이가 좀 이랬는데 이쪽이 연상이고 뭐 이럴 수도 있어. 이랬는데 오히려 이쪽이 연상. 요즘은 약간 그런 메타가 좀 있죠. 뭐 얼굴 뜯어먹고 살 거니까 더덕이로. 아, 이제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 더덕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단호박 좋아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이렇게 사람이 간사해진다. 좋아. 그러면 더덕이로 일단 가겠습니다. 저는 얼굴 뜯어먹고 살 거기 때문에. 좋아요. 더덕. 이렇게 32강에서 지금 하나가